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.
자, 트포연구 루시안. 아씨, 하필 또 루시안이야. 아칼리나 한 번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요즘 아칼리 좋은 것 같아서. 여기 숨어있어요. 분명해. 백 퍼센트야.
안녕하세요.
하잉. 그쵸, 숨어있죠. 무조건이라니까.
심판의 시간이다.
이렇게 하나 맞아주는 건 괜찮아요.
여우님 어서오세요.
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평평까지. 여기까지 맞아도 돼. 평타 두 대 귀엽지. Q 맞아도 돼. 이게 집공만 안 터지면 돼요. 루시안 상대로는 집공만 안 터지면은 맞을만해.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.
뭐 도란방패니까 뒤에서 누워있으면은 피가 또 찬단 말이지. 아이고, 나 서약 안 찍었는데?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혼자 가능하냐? 어, 오지마 오지마. 역갱, 역갱각이라서 이게 이 타이밍에 갱 오면 역갱을 맞아. 그래서 별로 안 좋아요.
퍼스트 블러드.
신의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졌네. 잡긴 잡았는데 살 수 있냐? 나 못 도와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도와줘. 그래서 잡아서 다행이야. 쌍버프는 누구한테 있냐? 얘 다행이다. 다행이다.
죽음.
자, 루시안 쌍버프면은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안 돼. 와우, 무서운 새끼네 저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만히 있으면 땡겨지죠. 나는 근데 이번 시즌 나서스 괜찮을 것 같은데. 어차피 나서스 트포 가잖아.
저들의 죽음,
라인 밀리는 거리대 잘 밀어야 하는데.
그걸 잘해야지.
루시안이 잘못하나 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티어가 높진 않아. 내가 이거 아까 다 지나가지고 좀 낮은 티어로 와가지고.
저들의 영혼은 내게 오를 것이다.
근데 난 어차피 본캐에서 해볼 거니까. 안 밀면 걸어오고 밀면 텔 타고 옵니다. 이렇게 걸어갑시다.
루시안이 당겨지는 라인인데 그걸 그냥 밀어버리네.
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.
<laughs> 그럴 수 있지. 그렇게 막 잘하는 루시안 아니네요. 루시안 잘하면 좀 힘들거든 솔직히 말해. 이러면 얘가 육 렙 먼저 찍죠. 근데 나 테라 끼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집 갔다 오고.
수백 년 지켜보고 있었다.
어? 됐나? 안 아파?
저 세상에
나이스.
오른상 양됐던데 불쾌함 때문에.
유차는 빼는 게 맞아요. 안 뺐으면 좀 애매했을 수도 있어. 어차피 나 쿨 도니까.
난 죽음을 몰고 온다.
근데 얘가 풀을 안 빼서 풀로 바꿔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잘 컸다.
핑크다롱님 어서오세요.
이번 판 잘 컸다. 어, 핑다 hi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핑다 안녕.
지케이디엘, 하위.
근데 이번에도 풀을 안 썼어. 풀이 없었을 것 같긴 한데. 자, 모아놓고 갑니다.
키키읒.
이렇게 가줘야지. 에라이씨 개새끼.
그
나서스를 상대로 앞대시를 마음대로 쓴다고.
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근데 방금은 딜각이긴 했어요. 내가 딜각 줬거든. 일부러 준 거야. 경험치 먹고 빠지자. 어차피 이거 텔 타고 올 거라서 상관없어.
핑크다롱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핑다야 추천 thank you. 어, 텔 타고 와서 바꿉시다. 다음 유체화 쿨에 한번 각을 보자. 얘가 아까 아래쪽에서 플을 썼나 보네. 그래서 왔나봐.
과거의 유물이다.
다음 유체화 쿨 때 킬각 한번 봅시다. 그게 맞아.
그럼 삼위일체는 안 가는 건가요?
아니야, 삼 일째 갈 거예요. 근데 일 코어를 올리진 않아. 일 코어를 올리진 않고
내 복수다.
저걸 저렇게 버린다고? 너 맞냐?
시대를 초월한다.
너 죽어. 그러다 진짜. 너 나 궁 있었으면 죽었어. 확실히 궁쿨이 좀 길다.
일단 다이소 템트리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응, 일단 다이소템 트리.
더블 킬.
결국 쿨감 필요해 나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생각은 그래. <coughs> 결국 쿨감이 필요하고 쿨감을 챙기려면은 다이소 템트리를 가야 돼. 십칠 초, 십칠 초 있다 잡을게요.
다이소 템트리는 어차피 변하지 않아.
결코
나는 이거는 안 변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변하기가 너무 힘들어. 솔직히 말하면은. 유차쿨 돌죠 나는.
그럼 신화를 이 코어로 가는 건가?
다 뺐죠? 그치?
일 코로 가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화를 이 코어나 삼 코어로 갈 생각이야.
다이소 맞추고 갑니다.
신화를 난 삼 코어에 갈 생각이야. 지금. 지금 내 생각은 그래. 신화가 좀 늦어져도 나서스는 효율이 나와. 신화를 오히려 빨리 가는 게 효율이 덜 나올 것 같아. 내가 여태까지 나서스를 해본 감으로 그래. 내 감을 한번 믿어보자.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내가 이걸 갈 거잖아. 점화석을 갈 건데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점화석이 그게 있잖아.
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법.
쿨감이 있어. 그리고 신화 제로템이야. <coughs> 트포 제로템이야. 트포 제로템. 이거 제로템도 되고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가는 게 너무 좋아. 사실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거 두 개 가는 게 너무 좋아. 얘는 궁을 그냥 버리는데 땅에?
동물들의
너도 궁쿨 돈다 이거냐? 너 뭐 쿨감
원딜을 히드라 티아맨 묻는 거 너무 오바인데.
뭐 묻어도 상관없지 난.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다.
이게 왜 되냐.
마땅한
나서스 쇠약이 사기거든요. 얘가 여기서 내가 쇠약을 찍고 들어갔는데 올 때까지 쇠약이 안 풀려있잖아. 개꿀이죠? 단단한데 이렇게 갔는데? 아, 곡궁 갔구나. 곡궁 가니까 딜이 안 나오지. 멍청한 새끼야.
순환의 일부. 이 순환은 머리가 끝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 괜찮아. 아칼리가 잘해가지고.
저루시아는 루시아는 하면 안 되겠다.
근데 곡궁을 간 게 문제야. 왜 곡궁을 가? 데미지 하나도 안 나오잖아.
이 또한
저거 모랑템인 건 알겠는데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모랑템인 건 알겠는데, 아, 가면 안 되지 저거. 내가 맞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여기까지.
하는 중에 요동
전설템은 뭐가요?
전설템은 트포 갈 생각이야 지금. 트포가 괜찮을 것 같아. 내가 전판에 다른 거 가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예요. 밀지 말자. 밀지 마, 밀지 마.
슈리반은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.
이러면 필킬이죠. 이러면 잠깐만, 트포가 나오잖아.
신화 말고 전설 묻는 거 같은데요.
아, 전설이요? 전설이면은 일단 얼심 생각하고 있어. 얼심 생각하고 정령의 형상 이거 두 개 생각하고 있거든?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.
학살 중입니다.
근데 여기서 중무도 생각하고 있어. 중무도 이번에 좀 괜찮아졌더라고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응. 십 퍼센트 체력 회복이 저게 가, 옛날 승전보 효과란 말이야. 근데 내가 승전보가 없는 게 항상 아쉬웠어.
더블 킬.
내가 이 팀, 이 공풀주 룬을 들면서 제일 아쉬웠던 거는 승전보가 없다는 거.
잊지 않을 것이다.
너무 아쉬운 거야 이게. 안녕, 너는 살 수 없어 임마. 나랑 눈 마주치면 죽어야 돼. 어디 살려고 그러냐 <laughs> 건방지게.
날뛰고 있습니다.
어? 평타를 쌓을 때마다 공격력 증가가 있네? 트포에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.
어, 공격력 증가가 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래 없거든요 저거? 이속 증가랑.
제압되었습니다.
음, 공격력 중첩 시 증가 효과가 있네.
총에다가
<coughs> 그리고 공속이 빨라진 게 난 좀 마음에 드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들의 죽음이 가깝.
우리 bottom 왜 그러냐 근데? <laughs> 뭔 일 있어?
이 판은 사실 연구는 안되는 판이었다.
아니야 아니야. 이 판에서 본 연구는 그거지. 트포템이 이 정도 킬을 먹었을 때 어느 정도 속도에 나오는가, 그리고 트포를 갔을 때 데미지랑 쿨감이 어느 정도 나오는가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순식간에
이전보다 잘 나오는가 못 나오는가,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근데 나갔나요 루시안? 루시안 나갔나 본데? 그럼 카정해야지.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나서스는 정글을 돌 때 스택이 제일 잘 쌓입니다.
먼지로 되돌려주지.
정말 말도 안 되게 쌓여요. 아니 나 유차 있었으면 저거 따볼 건데. 아 못 때렸다. 까비. 살 수 있나? 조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대지 마라. 나대지 말라 했다. 내가 분명히 나대지 말라 했... 으아, 존나 무서워요. 존나 무서워요. 야 그래도 나 신발 있어. 너 신발 있네.
그릇된 약속
이런 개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바로 어그로 핑퐁?
지켜줄 수 있나?
절대 안 걸리죠? 이게 드리블이긴 해. 이렇게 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금 당장 쿨감이 부족한 건 아니니까.
슈리마는
쿨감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면 사실 부족하진 않아. <coughs> 쿨감이 삼십오 퍼센트면 부족하진 않고, 여기 맛있는 거 하나 있는데, 어? 앞으로 튀었네?
난 시대를 초월한다.
미드 붙는 중, 미드 붙는 중.
적은 전설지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라이 쉣. 아, 우리 팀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약한데? 이즈도 트포네. 아, 이거 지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이거 한번 캐리 해봅시다.
결코 끝나지 않는다.
질 수도 있겠는데? 이거 진짜 질 수도 있어요. 아, 방금 근데 카타가 안 죽은 게 좀 아쉽다. 거의 잡을랑 말랑한 데미지였는데 치감을 가야겠다.
리저쓰리님 어서오세요.
음, 리저스 스리님이 하이.
삶과 죽음
치감을 가야겠어. 방금 약간의 피흡으로 산 것 같거든?
사이에 영생이 있다.
내가 볼 땐 카타가. 얘도 그거네. 스킬 피해, 모든 피해 흡혈. 이거야 이거. 아, 쿨감이 좀 딸리긴 한데.
네 영혼이 공허하구나.
아, 까비.
원래 전 시즌이었으면 이 정도 컸으면 오백 스택은 됐을 텐데.
아니야, 전시승이랑 상관없어. 아직 십팔 분밖에 안 됐어요. 십팔 분에 오백 시즌을, 오백 스택을 쌓을 순 없지. 그건 솔직히 그냥, 어, 좀 무리가 있고, 실제 랭크에서는 무리가 있고, 십팔 분에.
가혹한 영혼,
역시 난 그래도 다이더 팬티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.
네 영혼이 심판되어야 할 것이다.
일단 내가 no death라서 좀 사려야겠다. 나 죽을 것 같아. 그쵸, 있었지.
솔직히 이 판은 거의 프리 파밍 구도에 루시안까지 스택이었는데 충분히 오백 스택 가능한 판이었음.
십팔 분에? <laughs> 십팔 분엔 안 돼. 십팔 분엔 안 돼요.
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.
십팔 분은 솔직히 좀 에바야.
적은 전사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십팔 분에 오백 스택을 쌓으려면은 진짜로 안 돼요. 그거는 그냥 진짜 안 돼.
적 더블 킬.
그냥 물리적으로 <laughs> 불가능해요. 정글로는 가능해. 정글로는 얼추 비슷하게 쌓여요.
파헤쳐서
근데 내가 중간에 이즈가 올라와가지고
파괴되었습니다.
스택을 좀 못 쌓았단 말이지.
저도 나서스 원템인데 이십 분에 칠백 스택까지 쌓아봤는데 오백 스택은 잘 나오는 편임.
그치, 오백 스택은 잘 나오는 편이지. 그러니까 엄청 잘 나와야 쌓을 수 있는 스택인 거지, 오백 스택이.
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쌓아봤으면 알 거 아니야, 그게 얼마나 힘든 스택인지.
와, 이즈유미가 근데 너무 잘 쳤어.
왼손과 무덤
와, 개빨라, 미친. 와, 안 죽네. 이게 사네. 이바. 졌다, 이거.
더블 킬.
얘들아, 서렌 치자. 와, 이게 사네. 와, 진짜 유미 피업이 미쳤어.
정적
근데 나 죽은 순간 이 게임은 졌어요. 내가 유일한 희망이었거든. 내가 no death라서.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나 죽은 순간 이미 졌어, 이 게임. 근데 이거 카타리나 막 킬 잘 먹고 난 이기는 줄 알았는데 택도 없네.
마무
이십구. 와, 저게 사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유미가 근데 진짜 좋다. 와, 유미가 진짜 좋은데?
신이 멸망할 운명
원딜 베인 실력이 부족하군요.
뭐 베인만 부족하겠어.
나서스 오 티어 된 이유가 있었네.
내
이거는 근데 나서스 아니라도 못 이길 것 같은데? 이건 그냥 top 당한 거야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나이스 잡았죠? 나이스 잡았죠? 이러고 이주공 날라온다. 위로 피해야 돼. 이주공 날라온다.
신의 은총에
이거 갑자기 희망이 생겼어. 내가 제압kill 먹어가지고. 허허이. 이러면은 꽤 잘 나왔는데 템이.
확실히 근데 몇 판 안 해봤지만 체감이 됐고 있음.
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
근데 내가 체감을 느낄 정도면은 체감이 되는 게 맞기는 해. 그러니까 내가 약해졌다는 느낌보다는 쟤네가 세졌어.
블레사 삼육이님 어서오세요.
위협의 시간이
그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약해졌다기보다는 쟤네가 세. 그래서 막 상대적으로 약해졌다는 느낌을 받는 건데 라인전 단계는 그렇게 약한지 잘 모르겠어. 어차피 초반 템트리는 크게 바뀐 게 없단 말이야. 초반 템트리는 사실 크게 바뀐 게 없어. 그게 맞아. 뛰어! 나이스 잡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른 말파가 확실히 일 티어 된 게 맞고 잭스도 확실히 좋아짐.
제압되었습니다.
안돼! 일로와, 이 개새끼야. 저런.
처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희망이 보이는데? 나만 이길만 하냐, 이거? 처형인을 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릇된 약속, 제국을 무너뜨리는
덤불 좋게 일단은. 어우, 힘들어. 천식이 조금 있어가지고 기침을 좀 심하게 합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나서스 유저로서 뭔가 슬프다. 살아날 수 있으려나.
근데 이 정도면 쓸만하지 않나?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 최근에 버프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나 이 정도면 쓸 수 있지 않나 싶은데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.
아무것도 없. 운전 잘하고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존나 세네, 미친. 아씨. 내 점프 빠졌거든. 까비. 아, 유체화라도 있으면 다 잡았는데 좀 아깝다. 근데 몸이 약한데? 얘네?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몸이 많이 약해. 어, 나 지금 좀 센데? 여기서 중무 올리면은 좀 더 단단하고 세거든? 뭐 승전보 효과 받고.
결코 끝나지 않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궁 뺐죠? 뛰자. 음, 택도 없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보여주나? 이즈 잡으면은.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. 실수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허허, 이거 팀 좀만 잘 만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? 진짜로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패배.
팀 좀만 잘 만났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? 이 정도면은 근데 나 쓸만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근데 막 이전이랑 똑같아. 이러면은 이전이랑 다를 게 없어. 아칼린 잘했어. 음, 음, 연구가 어렵군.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